신입이 교환 던지지 않아요. Don't do that. 선배가 기회 줄 거예요. 오케이, eye contact. 선배 눈 봐요. 다 울었어? 이제 선배랑 소통할 수 있겠어? 신입 잘 다녀와.
은평구의 앵베르 앞 신입이를 데려다 주며 하루를 여는 오늘의 주인공 선배씨다.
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잘하고 와. 다치지 말고. 어, 피디님, 이렇게 아침부터 오시는 거예요? 아, 어떡해. 나 화장도 못했는데 너무 부끄러워.
오늘도 신입이는 교육에 들어갔나요?
오늘 또 신교 열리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등록했지 뭐예요. 그래서 신입이는 교육 들어갔어요. 우선 차에 타서 얘기할까요?
대치맘 대신 신입맘으로 불리고 싶다는 선배씨. 누구보다 바쁜 그녀의 하루를 따라가 보기로 한다.
어, 저는 지금 신입이 신입교사 학교 보내고 오는 길이고요. 사실 처음부터 막, 막 교육을 다닌 건 아니고 제가 신입이한테 교환을 준 적이 있어요. 근데 신입이가 어느 날 그 교환을 딱 보더니 그 교환을 읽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선배, 이거 교환 어디서 줘요? 하고 신입이가 딱 캐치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교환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영재적인 모먼트다. 교육을 보내야 한다. 그래서 요즘은 그런 영재적인 모먼트 때문에 제 삶의 초점이 다 신입이한테 맞춰져 있습니다. 어, 오나 보다. 우리 신입이 교육 끝났나 봐요.
이때 모습을 드러낸 신입이.
왔어? 신입이 왔어? 오늘도 잘 배웠어? 신부님이 재밌는 이야기 많이 해주셨어? 어, 신입이 배고프구나. 옆에 있는 빵 먹어요. 내가 사왔으니까 옆에 있는 빵부터 먹어요. 바로 출발할게요.
순식간에 벌어진 돌발 행동.
Don't do that. 신입이 교환 던지지 않아요. 스탑. 신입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는 행동 삼가해 줄 수 있어? 신입이 이런 행동은 옳지 않은 행동이에요. 신입이, 신입이가 지금 아주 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 신입이 캄 다운 되면 선배랑 다시 이야기해볼까? 선배 기다릴게요.
신입이 무언가 단단히 화가 난 듯 보이는데.
스탑. 신입이 발로 차지 않아요. 신입이. 김신입! 잘못했습니다 해! 하나, 둘, 잘못했습니다 해! 김신입! 너 성당 가서 봐.